오늘은 인천 중구에서 발생한 충격적인 사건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한 숙소 주인이 외국인 여성 투숙객의 객실에 허락 없이 들어간 사실이 알려져 경찰이 조사에 나섰습니다. 이번 사건은 지난 이십 일 새벽 세 시쯤 발생했습니다. 중국 국적의 이십 대 여성 B씨가 인천의 한 게스트하우스에서 머물고 있던 중 숙소 주인 육십 대 남성 A씨가 갑자기 객실에 침입한 건데요. 피해 여성은 자정 무렵 숙소에 들어온 뒤 침대에 누워 있었는데 A씨로부터 자고 있느냐는 메시지를 받았다고 합니다. 답장을 하지 않은 채 쉬고 있던 B씨는 잠시 뒤 도어락이 열리며 A씨가 방 안으로 들어오는 상황을 겪었습니다. B씨는 한국어가 서툴러 상황을 피하려고 쏘리, 쏘리 라고 말했지만 A씨가 침실까지 들어와 극심한 두려움을 느꼈다고 밝혔습니다. 사건 직후 그녀는 중국 에스엔에스 샤오홍슈의 피해 사실을 공유하며 갑작스러운 침입으로 공포를 느꼈다. 다른 여성 여행자들이 같은 피해를 겪지 않길 바란다고 호소했습니다. A씨는 사건 이후 피해자에게 메시지를 보내 좋아해서 그랬다, 술과 약 때문이었다는 변명을 내놓았고 그냥 대화를 더 나누고 싶었다, 사업 이야기를 하려던 것뿐이라고 해명한 내용도 공개됐습니다. 하지만 피해 여성은 어떤 이유로도 납득할 수 없다며 강하게 반박했습니다. 신고를 받은 경찰은 즉시 현장에 출동해 A씨를 임의동행 형식으로 조사했으며 현재 주거침입 혐의로 내사 중입니다. 또한 그의 행위가 성범죄에 해당하는지도 함께 들여다보고 있습니다. 경찰 관계자는 정확한 사실관계를 파악한 뒤 혐의 적용 여부를 결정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숙소라는 공간은 무엇보다 안전이 보장돼야 하는 곳인데요. 이번 사건으로 인해 많은 여행객들이 불안감을 느낄 수밖에 없습니다. 경찰이 철저한 수사를 통해 진실을 규명하고 유사한 피해가 다시는 발생하지 않도록 제도적 보완이 필요해 보입니다. 지금까지 사건 브리핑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